그대로 드디어 포문을 여는군요. 선취골이 터졌습니다. 박스 안쪽 반칙이죠. 페널티킥. 아, 이 PK는 선언돼야죠. 받아들여야 됩니다. 하지만 그나마 불행 중 다행입니다. 카드는 나오지. 코너킥. 자, 공격하는 팀 끊겼군요.
네. 아, 정말 이 키퍼가 얼마나 대단한 키퍼인지를 잘 보여.
슈팅 시도. 황희찬 들어갔어요. 멋진 골 터뜨립니다.
야, 황희찬 결정력이 물이 올랐습니다.
주고받는 패스 좋은데요. 골망을 흔듭니다. 기가 막힌 골이 터졌습니다.
아우, 정말 믿기 힘든 득점입니다.
그대로 돌파합니다. 열렸죠? 만회골 기록합니다. 자, 희망의 불씨를 살려봅니다. 자, 좋은 패스예요.
네, 찬스로 연결할 수 있어요.
열렸습니다. 잘 막아냈죠. 이 골키퍼 뚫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김진수! 골키퍼의 방어 능력 좋습니다. 자, 수비수 맞고 나갔습니다. 코너킥을 준비합니다.
네, 세트피스 찬스가 왔죠.
그대로 돌파에 들어갑니다. 올라갈 수 있습니다. 슛! 들어갔어요. 멋진 골 터뜨립니다.
야, 정말 멋진 득점이네요.